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칠 장부터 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다니엘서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다니엘의 생애와 그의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오늘부터 묵상하게 되는 칠 장부터 마지막 장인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봤던 환상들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칠 장과 팔 장에는 다니엘이 환상을 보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칠 장에서는 네 마리의 짐승에 대한 환상이 나오고 팔 장에서는 숫양과 숫염소에 대한 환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대의 다니엘은 그 어떠한 사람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영적으로도 민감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이해하지 못하고 답답해하고 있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그에게 그 환상을 해석해 주시게 됩니다. 이 환상의 내용은 앞으로 어떤 나라들이 세워지고 망할 것인지, 그러나 끝내에는 심판자가 오셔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올 것을 환상을 통해서 다니엘에게 해석해 주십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해도, 아무리 신앙의 연수가 길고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풀어주지 않으시면 모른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환상이 눈앞에 있어도요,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요. 아무리 영적으로 민감하다고 해도, 아무리 세상의 경험과 지혜가 많다고 해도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조명하심을 믿습니다. 어두운 곳에 불이 밝혀져야 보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성경을 열심히 읽어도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것을 조명해주지 않으시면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늘 소망해야 하는 것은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밝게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을 읽어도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설교를 들어도 그것이 나의 삶에 잘 적용되는 은혜를 우리가 소망해야 하겠습니다. 더욱더 소망할 것은 우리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너무나 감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일상인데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섭리가 나에게 보여지고 느껴진다면, 일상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볼 수 있는 그 신앙의 풍성함을 간절히 소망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구 장에서 다니엘은 기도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는 없으나 그가 할 수 있는 기도를 주님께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이 다니엘은 이미 다른 나라에 높은 자리에 올라갈 만큼 자기 나라가 어떻게 되든 큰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미 망해버린 이스라엘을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 장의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보시면 다니엘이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이제 주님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무너진 주님의 성전을 복구하여 주십시오. 성전을 복구하셔서 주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모두가 알게 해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십시오. 눈을 크게 뜨시고 우리가 황폐해진 것과 주님의 이름을 빛내던 이 도성의 고-, 고통을 굽어보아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주님께서 자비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들어주십시오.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이루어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만민이 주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하니 지체하지 마십시오. 이 도성과 이 백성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이 너무나 겸손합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비하시니 우리를 도와달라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니엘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와 자비를 구하고 회개의 기도, 회복의 기도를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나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기를 다니엘과 같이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그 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서 이 구장이 마무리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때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기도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그 특권, 기도하는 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놀랍구나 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보여주시니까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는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 다니엘과 같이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그 회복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